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방글라데시에 있는 베하라 족속입니다. 예, 지구촌에 팔만 팔천이백 명이 살고 있게 되고 방글라데시에 팔만 사천 명가량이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고유 언어인 벵갈리 언어를 말하게 되고 있고 이슬람에 있고 기독교와 이어지는 사람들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어, 방글라데시도 이렇게 뭐 인도의 영향을 받게 되지만은 어, 인도가 갖고 있게 되었던 계급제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은 하층민이라고 이렇게 베하라 족속을 소개하게 됩니다. 그런데 베하라 족속이 도대체 어떠한 족속이고 어떠한 문화를 갖고 있는지를 그렇게 지구촌에 알려진 것이 전혀 없다 말하게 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종족으로 개인이 이렇게 구원받게 되지만은 항상 언어와 문화 속에서 또한 집안의 혈연 가운데서 종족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예, 이들이 기독교 인구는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다가가게 되었던 선교사들이 계속해서 있게 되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굉장히 이제 거부하는 가운데 있게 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살아가게 되며 그러한 이슬람의 문화권의 가운데 있게 되는데요. 그들을 위해서도 성경이 다 완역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영상, 온라인 오디오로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는데 베하라 족속이 구원받기를 위해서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삼십육 장의 말씀은 비씨 오백, 한 육백 년대, 육백오 년도의 경우로 이렇게 여호야김 시대 때 말씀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선지자를 통하여서 기록되게 되고 서기관을 통하여 남겨지게 되고 또 이렇게 불살라지더라도 여전히 보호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소개하게 됩니다. 시대적인 그러한 구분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금 시드기야 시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입니다. 삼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라고 이렇게 아, 이 소개하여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되었는데 그 왕은, 왕이 되면 여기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았음이었더라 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다윗의 혈통을 이어가서 그렇게 왕이 된 것이 아니라 주변의 강대국에 의하여서 채 이렇게 왕으로 선정이 되게 되었던 그러한 위치와 신분에 있는 인물이 바로 시드기야입니다. 시드기야가 이렇게 오락가락한 것이 하나 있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도 나오게 됩니다. 바벨론에 의하여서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여서 어디하고 동맹을 맺고 줄을 타냐고 하면은 이집트, 성경에는 애굽이라 나오게 되었던 이집트와 이렇게 동맹을 맺으면서 나아가 보려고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근본적으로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듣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히브리어로 샤마인 것인데 경청하다, 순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에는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더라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돼서 왕이 되었는데 라고 하면서 권력이 나를 왕으로 세워놓았지 하나님이 나를 기름 부어서 나를 왕으로 세워주었다. 유대인들이 갖고 있게 되었던 그 영적 자의식이 그에게는 그렇게 깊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권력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기를 원하게 되었는데, 자, 그러면서도 그가 하게 되었던 또 하나의 일이 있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제사장과 제사장의 아들들을 불러 모아갖고는 예레미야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를 뭐라고 이름을 붙이냐면 삼 절에 보게 되면은 선지자 예레미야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예언자임을 인정하면서도 불구하고 그 예언자에게 기도를 부탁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불순종의 사람이었던 이가 기도를 요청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문화권에서 그가 자라왔기 때문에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기는 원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게 되는 이 도전과 숙제가 하나 있게 됩니다. 순종 없는 기도 응답이 축복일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내용대로 기도를 요청하게 되니까 예레미야가 아직 그렇게 감금되어지 않게 있는 시, 시드기야의 시위대장의 뜰에 갇히지 않게 되었으므로 자유롭게 출입하게 되었다라고 사 절에 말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위하여서 이렇게 말을 전하게 되는데 어떤 일이 있게 되었냐라고 말하게 되면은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바벨론에 의하여서 임금이 되었던 느부갓네살에 의하여서 임금이 되게 되었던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은 근본적으로 들으려고 하지 않게 되는데 기도라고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기도하면 기도를 요청하게 되었더니 얼마 있지 않아서 이 유다 땅을 둘러싸고 있게 되었던 바벨론 사람들은 떠나게 되었고 애굽의 군대가 들어오게 되어서 이집트의 군대가 들어와서 그렇게 도와주고 지켜주게 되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 기도 부탁하게 되었잖아. 내가 기도 부탁하게 된 것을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고, 내가 기도 부탁할 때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던 이들이 제사장과 제사장의 아들들인데 그들이 부탁하게 되었고 예레미야가 또 해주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왔어 라고 하면서 자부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금방에 소개하게 되었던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에 대하여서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종 없는 사람의 기도와 간구가 응답되게 되었을 때, 물론 그 응답을 가지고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겠구나라고 하면서 돌이키면서 그것이 하나의 모멘텀이 되어서 쭉 변화된 삶을 살게 되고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좋은 계기가 될 수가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시드기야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바벨론의 줄을 잡아보았다가 안 되니까 이집트의 줄을 잡아보면서 그렇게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게 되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십 절입니다. 육 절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다시금 이 상황 가운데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 신탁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극단적인 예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갈대아인은 바빌론 사람들을 향하여서 비하하면서 부르게 되었던 이름이 바로 이 갈대아인이라고 하는 거죠. 바빌론의 군대가 군대를 쳐서 다 쫓아내어서 그 군대의 부상자만이 예루살렘에 남을지라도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망하고 예루살렘이 심판받는 것, 회개하고 돌이키며 진정한 변화가 없이 그냥 잠시 기도의 어떠한 결과를 보게 되면서 그런 좋아라 하게 되며 그러한 삶의 변화가 없게 되었을 때는 결국에 가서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이렇게 있던 삶을 이렇게 삶을 뒤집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삶의 판도가 뒤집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내가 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이 시드기야는 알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우리는 삶의 환경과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 이 판도가 변하기를 원하는 것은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것을 가지고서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고 하나님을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시드기야가 왕이지만은 이 엄청난 압박을 받게 되고 주변 강대국에 의하여서 침략당하게 되고 빼앗기는 것 같은 어려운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그것은 당연히 기도의 좋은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 바벨론의 군대가 물러가게 되었다. 이야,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었다. 이것이 기도의 역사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변화되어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삶을 의탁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게 다가오실 때 인격으로 다가오시고 성숙함의 신앙으로 나를 변모시켜 가시며 변화시켜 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기도의 축복이고 기도의 능력이고 기도의 그러한 생명인 것이지, 그렇게 삶을 판도로 바꿔가게 되는 것은 그 옛날 모세 시대 때 모세만 기적을 행한 것이 아니라 바로의 주술사들도 그러한 기적과 요령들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시드기야가 뭐라고 요청하게 되냐고 하면 삼 절입니다. 이제 제사장과 그 아들들을 예레미야에게 보내면서 이렇게 부탁하죠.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표준 새번역에 보게 되면은 그들의 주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고 이렇게 요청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간직하고 내가 소유할 수 있는 나의 소유격으로 만들어 놓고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압니다. 내가 하나님의 소유지 하나님이 나의 소유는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믿음, 내 삶, 내 사람이라고 하는 됨됨이 가운데 하나님을 가득 채워놓기에는 엄청나게 작고 부족하고 조그만한 종지간장 그릇밖에 안 되는 것이 바로 나의 됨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감히 하나님을 소유한다? 꿈도 꿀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소유로서 내가 하나님께 부탁하고 의뢰고 아뢰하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서 삶의 자세와 태도와 내용들을 바꿔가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결론입니다. 구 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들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스스로를 속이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드디어 이, 이것을 이렇게 뒤집어 바꿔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자기 만족과 자기 신념과 자기가 갖고 있게 되었던 주장이 성취되는 것들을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기도하게 되었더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의탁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게 이러한 깨달음과 말씀과 감동을 주며 나의 삶과 자세와 태도를 변화시켜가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양의 결과와 뜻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줄 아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다시 변하게 되면은 기도의 주체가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입은 내가 벌리고 소리는 내가 지르고 매달리는 것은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 기도의 깊은 시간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주인 되시고 주체가 되시고 그리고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내가 바뀌어지게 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림을 그려가면서 내 삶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기도의 참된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나의 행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개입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 삶의 내 기도의 그 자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가르쳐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기도에 대한 그러한 표현들이 나오게 되는 것인데 삼 절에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게 됩니다. 삼 절에 보게 되면 시드기야가 이제 제사장과 그 아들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하트팔렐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쓰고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행위를 강조하게 되는 거죠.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어떠한 소리를 지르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손을 높이 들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나의 기도라고 하는 행위, 기도의 퍼포먼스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그랬습니다. 내게 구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말의 뜻은 다라위라고 하는 것이는데 그 말의 뜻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알고 깨닫는 것이 바로 기도의 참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의 퍼포먼스를 강조하지 마십시오. 내게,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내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는 것이 기도의 참 생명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기도의 힘, 기도의 가치를 알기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같이 탁월한 하나님의 예언자가 기도해 주게 되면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종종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들과 주변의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 앞에 기도해 줘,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하는 요청을 하게 되는 것은 참으로 당연한 모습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무릎 꿇고 마음의 항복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예, 칠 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감동을 따라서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참 믿음의 자세요, 기도자의 축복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와 같은 진정한 기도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삶이 변화되어서 기도하고 간구하게 되었을 때 내가 변하니 삶도 변하더라 라고 하는 것을 함께 깨닫고 체험하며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선한 영향력으로 간증하고 선포할 수 있는 기도의 능력이 있는 주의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시드기야처럼 절박하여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고, 누군가에게 신실한 주의 사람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모습이지만은 주님, 시드기야는 자기가 무릎 꿇고 본인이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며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들어가지 않는 그 안타까움을 우리가 지켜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상황이 잠깐 변하게 되니 이것 봐, 이렇게 기도하게 되니 상황이 변했어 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서 자랑하게 되지만은, 하나님, 우리는 기도가 나를 변화시켜가게 되는 하나님의 설득 과정이요 긴 대화의 여정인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주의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주의 음성을 깨닫고, 기도하면서 주의 감동을 따라가게 되고, 기도하면서 먼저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주도권 앞에서 내가 항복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기도의 기쁨과 감격이 우리가 경험하는 기도의 자리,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의 무릎을 꿇고 마음의 두 손을 불면, 들면서 주님 앞에 나오게 됩니다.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서 내가 달라지고 변모하고 내가 성숙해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 가운데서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레미야는 일평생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주의 말씀을 듣는 자로 살게 되었는데, 하나님, 나도 그와 같은 기도의 기쁨과 듣는 자의 복을 누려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리고 무슨 말씀이든지 듣고 따르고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나를 빚어주시고 다독거려 주시고 또한 만져주시어서 주님의 음성과 뜻과 은혜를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깨끗한 비, 비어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그릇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